그어가 vs 브레인롯 훔치기, 진짜 역대급 admin abuse였는데요. 용과맨의 리얼한 리액션과 함께 그 현장감을 같이 느껴보시죠. 나 오! 오! 야, brainrot으로 바뀌었어! <laughs> 와!
에?
야, 얘들아, 대박이다, 야!
아 진짜네. 와 대박이다. <laughs> 와 대박이다.
아, 잠깐만. 잠깐 디스코드 저기 꺼놔야겠다. 와, brainrot으로 바뀌었어.
와.
야, 뭐야, 라쿤, 라쿤 봄바르디로 뭐야? 플라밍고도 나오고.
아 준비 많이 했다.
어, 잠깐만, 지금 내 작물들이 brainrot으로 바뀌고 있는데? 얘들이 와서 brainrot으로 만들고 가.
그러게?
와, 와, 와,
와. 아 근데 아 그어가가 확실히 이벤트 잘한다.
대박. 그어가는 이게 메인이야 항상.
오 진짜 이벤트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이 보는 맛이 있다.
와, 대박이다. 야, 홍챠 지나간다. 홍챠, 너 왜 여기 있어? 방송 안 보고. 이거 brainrot에 있다가 홍챠 끌려왔네 이거.
나 내 화면 보고 얘기한 줄 알았잖아. 나 이 친구 보고.
아니야, 이거 홍챠 지금 끌려왔어.
<laughs> 봤어 돼지. 어.
<laughs> 와, 라쿤도 지나간다. 라쿤도 와라 봄바르디로 라쿤도 디로.
와 근데 준비 진짜 많이 했다. 이거 이벤트 하나로 이거 만들어 놓은 거잖아. 앞으로도 그럼 나오나 또 이벤트가?
와, 아닐걸? 이거는 이거 이 순간을 위해만 준비하는 거야.
근데 저렇게 모델링을 다 한 거야? 와.
오, 잠깐만! 산드로 왔다! Let's go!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에? 이러는데?
Is that you, 잔들? 나다.
Sure is.
It's too 너무 늦었어, 잔들. 늦은 건 너도 마찬가지야. 내가 해석해줄게, 얘들아. <laughs> 나는 그린빈을 보호할 거다. Brainrot, meet me razor. 아, meet my razor. 브레인, 우와!
내 레이저를 만나라. 왜 왜 왜? 우와!
잠깐만, 레이저 쏜다. 빨리 brainrot을 여기 세상에서 없애줘. 잠깐만, 이거 brainrot 레이저인데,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밖에 이거 레이저 지금 싸우고 있나봐, 짠들이.
와. 아 빨리 우리도.
우와, 간다. 지금 brainrot 저기 나오는 저 시공간을 지금 짠들의 레이저가 가려고 하고 있는데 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내, 짠들. 힘내라고. 자, 다시 힘내서 가고 있습니다. 저 brainrot 훔치기 시공간을 과연 없앨 수 있을지. 아, 또 못 가는데요 이거. 자, 이대로 뺏길 것인가, 짠들.
잔들, 너 그러면 잔을 들지 못해. 축배를 못 든다고. 어? Take this for my one. 잠깐만. 자, 우와, 레이저 갑자기 변했어 얘들아.
와.
I do mind actually. 진심을 보여준대요. 야!
와. <laughs>
레이저 싸움! 과연 잔들이 이길 것인지, 쌤이가 이길 것인지. 이름 뭐야? 쌤이야 뭐야? <laughs>
쌤인 것 같던데?
근데 이름이 스캠미로 바뀌었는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름이 조금씩 바뀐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스캠미면 그 scam이 그거 아니야? 스팸 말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이, 이름으로 놀린 거 같은데?
어, 그런가? 아, 오히려 언어 유희인가?
어, 이름으로 놀린 거 같아. 아유! 과연 콩나무가 박터지게 맞고 있는데요, 계속. <laughs>
나도 화공해줘. <laughs> 못 참아.
방송으로 못 봐 지금? 아, delay 있어서.
힘들고 있어.
잠깐만.
애매한 방송 볼게. 많이는 없어. delay 한 삼 초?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오른쪽에 밑에 brainrot portal이라고 지금 brainrot fruit chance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거.
와, 왔다 갔다 한다, 레이저가.
와. 어? 짠들이 물리쳤습니다.
와!
레이저가 지금 당했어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Thanks, brother. 오피 restore? 갑자기 오피 오피 이거 한다고? 잠깐만. 갑자기 시드 이렇게 빡 갑자기 한다고? 잠깐만. 당장 사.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얘들아. 엘더 스트로베리 nice.
와!
Sugar apple도 미리 사놓고요. 짠들 이겨가지고 이거를 지금 다 풀어줬어요. 어, 잠깐만. 라쿤 뭔데 이거?
왜?
어, 이게 뭐지?
와, 안 끝났다.
방금 뭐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날렸어 날렸어 날렸어. 빨리 시드도 사야 되고. 내 팬 말이야? 불가능해. 스캠미가 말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나의 작은 친구. 절대 그럴 일 없어. 목소리를 다르게 해줘야겠다. 나는 더 트릭을 가지고 있지. 내 매직 스태프 안에. 어떤 마법을 보여줄 거지? 받아라, 나의 비스티스! 뛰어!
와, 뭐, 와, 이펙트. 와!
뛰어! <laughs> 우와, brainrot 겁나 커!
와! <laughs>
안돼 잔들 막아줘. 너는 이제 brainrot 군단에 서 있을 수 없을 것이다. 뭐 기회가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아, 날아간다. 이거 맞으면 날아가 얘들아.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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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아야 돼 얘들아. 트랄레로 트랄랄라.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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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만약에 어드벤처 이벤트가, 왜냐하면 나는 마이게임 사서 뭐라는 거야. <laughs> 너무 길어. 우와 겁나 커. 아, 잠깐만 당찬이 brainrot 소리에 잠깐 꺼놔야겠다. 짜!
내가 시작한 말해줄게.
아니 괜찮. 어. I will be taking that. 와 잠깐만요. 아 근데 이거를 우리 완벽하게 한국어로 못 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지금 나도 그렇고 되게 아쉽겠다. 내가 최대한 해석을 해볼게. 무아하하하. 어? 아이디어가 있어? 잔들이 아이디어가 있대. Don't do that! 하지마! 어, 한번 봐볼까? 뭐 써볼까? 뭐 이런 말 하는데. 너는 거의 얻었어? 아, 계속 떨어져. 제발 잔들 보여줘. 나 못 버틸 것 같아. 나 꺾일 것 같아 잔들. 제발 막아줘 이걸. 레이저도 너무 많아. 너무 빨라. 그리고 나 힘들어 잔들. 와 진짜 대박이다. 이야! Try this? No! 내 brainrot들이. 어 brainrot들 날아간다. 좋아. 블랙홀 썼구나 잔들. 믿고 있었다고. 와 brainrot 지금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 우와 우와
와, 근데 날아가는 것도 구현 잘해놨다. 빨려 들어가는 거.
우와 우와 야 잠깐만 나, 나, 나 치려고 했는데 빨려 들어가. 와 대박이다. 이거 스샷 찍어야. 이거 스샷 스샷키 뭐더라 로블록스? 얘들아 로블록스 스샷키 뭐야? <laughs> 잠깐만.
어, 뭐야? 샵 팀세미? 우리도 이제 글 나오는데? 슬슬?
진짜?
어.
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이긴 거야 자느를?
브레인롯, 브레인롯이 다 사라졌네. 금화 재고 돌아왔어? 오케이. 응? 잠깐만, 뭐 또 떨어뜨리는데? 라쿤이? 라쿤 디로 모르코 디로가 지금. 하지만 너무 늦었어, 짠들. 그로우가든 매직 충분해? 난 더 강해져서 오겠다. 어! 어!
와!
이것이 나의 모두 그로우가든 파워다. Oh no.
와, 진짜 크다.
그가 점점 강해지고 있어. 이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어. 무하하. 뭐라고? 계획이 있다고? 더 강력한 good boy 세미를 만들었는데? 마침내 짠들과 그로우가든은 부서졌다. 어, 뭐야? 하지마! 야, 그로우가든 망가진다.
와!
안돼!
막는다.
안돼! 안돼, 그로우가든 안돼! <laughs> 어, 잠깐만! 가자, 그린맨들! 하나둘씩 모여줘! 온 세상의 그린맨들이여 모여라! 지금 이 세미를 막아야 된다! 짠들의 힘이 돼주자고, 얘들아! 가자! 할 수 있다! 준비되시 그린맨! 다시 싸우는 거야! 그렇지! 뒤집어버리고 세미는! 어, 세미가 다시 작아졌어, 얘들아. 우리 해냈어! 콩나물 군단이 해냈어! 어? 어디모는 끝났다고? 스캐미 세미! 저 도둑을 빨리 쫓아내! 진짜? 그로우가든에서 쟤를 밴할 거래!
어?
어, 잠깐만! 그렇지! 망치로 밴 망치로 빵! 야, 해냈다! 짠들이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세미를 날려버렸습니다!
<laughs> 마라야, 우리 이겼다. 자, 난리 났습니다 지금. 뭐야, 피치랑 레몬이랑 뭐 잔뜩 받았는데? 브레인롯 이거 받았다. 브레인롯 pet들.
우와, 아, 나, 나 그어가 갈 걸 그랬나?
<laughs> 이거 봐, 레몬 라이언. 아, 이거 줬어 사슴? 아, 이 golden beanstalk는 그냥 진짜 골드 그거를 준 거네. 우와, 나 크게 자란다 골드. 여기까지 그어가 어드민 어뷰즈였습니다. 진짜 대박이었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